혹시 방금 태어난 아기 보신 적 있으신가요?
아, 닮았다, 오빠들이랑. 어, 어, 아이고, 아이고, 고생했어, 고생했어. 음,
그랬어, 그랬어. 어. 아이고, 괜찮아.
음,
음. 아이고, 아이고.
음.
괜찮아, 괜찮아.
아이고, 힘들었다. 아이, 힘들었다.
고생했어. 응, 아이고,
음, 힘들었다, 힘들었어.
아이고, 힘들었다, 그치?
갑자기 나와서, 어, 눈 뜬다, 눈 뜬다. 어, 아이고, 서러워, 아이고, 서러워.
어,
다 나왔다, 다 나왔다.
아이고.
사랑아, 태어나줘서 고마워. 오빠들이 많이 사랑해줄게.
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